오늘은 바이비트 모의투자 기능과 Convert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알려드리기 전에 채널의 영상 더보기란 혹은 고정 댓글에 수수료 20% 할인 링크를 준비했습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을 진행하면 수수료 할인을 받을 수 있으므로 꼭 받아가세요. 먼저 모의투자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의투자란 말 그대로 실제 투자 상황과 동일한 환경과 조건으로 경험해보는 것입니다. 투자를 처음 한다면 거래의 경험이 없어 선뜻 투자를 진행하기에는 어려움을 겪을 텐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의투자 기능으로 연습을 해 감을 잡은 후 실전 투자를 진행합니다. 바이비트 모의투자의 경우는 매우 간단합니다. 바이비트 초기 화면으로 들어와 좌측 상단 Derivatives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주세요. 밑에 뜨는 창의 데모 트레이딩을 누르면 모의 투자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모의 투자에 접속하면 창이 뜨게 됩니다. 해당 창은 모의 투자를 위한 가상자산 10만 달러를 지급해주는 것이므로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실제 선물거래 차트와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확연히 다른 점도 존재합니다. 차트 가운데에 보면 바이비트와 함께 데모 트레이딩가 쓰여져 있기 때문에 실제 선물거래 차트와 혼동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좌측 상단에 보면 실제 선물거래 차트에는 그냥 바이비트 로고만 있지만 모의투자 차트의 경우 바이비트 로고 옆에 데모 트레이딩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모의 투자의 경우 일반 선물 거래를 진행하는 것과 같이 진행하면 됩니다. 만약 모의 투자에서 거래를 진행하다 청산을 당하면 자산이 없어 더 이상 투자를 진행할 수 없는데요. 자산 충전 또한 바이비트에서 다시 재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을 재충전할 수 있는 조건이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지갑의 잔액이 10,000달러 미만으로 떨어지면 모의 자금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모의 자금을 요청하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있는 Assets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모의 지갑이 나오게 되며 우측 상단에 있는 Request Demo Funds를 누르면 됩니다. 자산을 충전할 수 있는 횟수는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계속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뿐만이 아니라 현물 거래와 마진 거래도 모의 투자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보면 트레이드에 마우스를 올려주세요. 아래로 창이 뜨게 되는데 이때 현물거래 모의 투자를 진행하고 싶다면 스팟을 선택하고 마진거래 모의 투자를 진행하고 싶다면 마진을 선택하면 됩니다. 모의 투자 차트에서 원래의 거래 차트로 돌아가고 싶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Start Real Trading을 누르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해당 버튼을 누르지 않고 바이비트 홈페이지로 이동하려고 시도를 하면 계속 모의 투자 차트로 넘어오게 되니 실제 선물 거래를 진행하지 않아도 본래의 기능으로 돌아가려면 Start Real Trading을 눌러서 모의 투자 기능을 끝내주세요. 다음으로 Convert 기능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모든 해외 거래소는 원화 입금을 지원하고 있지 않아 입금을 하려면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후에 거래소 지갑으로 입금을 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코인을 전송할 때 처음부터 스테이블 코인으로 입금을 하면 바로 거래를 진행하면 되지만 코인의 전송 속도와 수수료를 고려하게 된다면 효율적으로 따져 스테이블 코인이 아닌 다른 코인으로 입금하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거래를 진행할 때 현물 거래에 가서 입금한 코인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판매해야 합니다. 코인과 시장 상황에 따라 거래 체결의 속도가 달라 거래가 되기 전까지는 동결된 상태로 계속 기다려야 하는 번거로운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해당 상황들을 보완하기 위한 기능이 바로 Convert 기능입니다. 해당 기능은 트레이드에 마우스 커서를 올려 More to Spot Trading에 있는 Convert를 누르면 됩니다. Convert를 통해 코인을 교환하게 된다면 수수료가 없이 진행이 되는데요. 사실 겉보기에만 수수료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뿐이지 실제로는 다른 방식으로 수수료를 지불하게 되어서 아예 수수료가 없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바로 거래 시 발생하게 되는 slippage 때문인데요. 여기서 slippage 구매 혹은 판매를 할 때 원하는 가격과 실제 체결되는 가격이 다를 때 생기는 거래 비용을 slippage라고 합니다. 더욱 이해하기 쉽게 현물 거래와 Convert 기능을 통해 지정가로 스테이블 코인을 구매했을 때 예시를 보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USDT를 활용해서 XRP를 거래하려고 하였을 때 Convert의 경우 총 19.8XRP로 거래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물 거래로 가서 지정가로 금액을 동일하게 넣어보면 같은 USDT로 총 20.15XRP 정도를 지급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편리성은 있지만 사실상 수수료를 크게 지불하는 것과 다를 것 없는 기능입니다. 따라서 현물 거래 가서 매수매도하는 과정이 귀찮거나 코인을 대량으로 바꾸어야 하는 경우 이 정도 수수료는 신경 안 쓰시는 분들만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는 수수료를 아끼고 싶다면 가능하면 현물 지갑으로 옮겨서 지정가로 거래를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의 예시는 지정가로 거래하였을 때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이므로 시장가로 거래를 하게 된다면 시장의 평균가로 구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순간의 시세가 고점이라면 고가의 가격으로 코인을 구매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유들로 시장가 거래를 하게 된다면 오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Convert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먼저 우측 상단에서 거래를 진행할 지갑을 선택해줍니다. 순서대로 펀딩 지갑, 선물 지갑, 현물 지갑으로 되어 있습니다. 교환을 진행하고 싶은 코인이 들어가 있는 지갑을 선택해주세요. From을 보유하고 있는 코인으로 설정한 다음 교환을 원하는 만큼 수량을 입력해주세요. 다음으로 to를 바꾸려고 하는 코인을 설정만 하면 됩니다. 조금 기다리면 from에 입력한 수량만큼 to의 수량 입력이 자동으로 됩니다. 그리고 Get a Quote를 누르면 위와 같이 거래된다고 창이 하나 새로 나오게 되는데요. Confirm 확인을 누르면 거래는 체결됩니다. 여기서 확인 버튼에는 제한 시간이 있으며 제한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코인의 금액이 변동되는 만큼 금액이 조정되어서 거래를 체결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원하는 금액을 거래하기 위해서 15초 안에 확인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확인까지 완료하였다면 코인 교환은 완료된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바이비트 모의투자, Convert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